얘들아, 오늘 선생님이 점, 선, 면, 입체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게. 잘 봐. 이게 뭐지? 아, 이게 점이야. 점. 점은 길이, 폭, 두께가 없어. 가장 크기가 없는 점인데, 점은 위치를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점이거든. 이 점을 가지고 선생님이 선을 표현해 줄게. 이 점은, 선이라는 것은 점이 이렇게 이동한 흔적이 바로 이렇게 선이 되는 거야. 그리고 면을 설명해 줄게. 면은 선이 이렇게 이동한 흔적이 바로 <laughs> 이렇게 이것이 면이 되는 거고. 선생님 얼굴 안 보이지? 면 때문에.
네.
아이고 힘들어. 그 다음에 이렇게 이동한 흔적, 그치? 그래서 선이 이동하면 이렇게 이제 면이 되는데, 이것을 다른 걸로 또 보여줄게. 잘 보세요. 짜자잔, 이렇게. 그래서 선이 이동하여 생긴 흔적, 이것이 바로 면이 되는 거야. 그리고 입체는 뭐냐면, 입체는 뭐가 이동했을까? 입체는 오, 그래, 당연히 면이 이동하며 생긴 흔적이 바로 입체가 되겠지. 그래서 이 명함을 이렇게 이동시키면은 이런 흔적이 생길 거야. 그치? 그래서 이게 입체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끝. 네, 제가 금방 소개해드린 점, 선, 면, 입체 교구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을 표현할 수 있는 이 구슬이죠. 이 구슬이 있고요. 그리고 이 구슬을 꿴 이제 목걸이 같은 문구점에 가면 다 이제 팔죠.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서 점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점이 이동해 생긴 흔적, 이렇게. 점이라는 것은 이제 크기가 없어요. 수학에서 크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위치만 나타내고, 선은 길이만 있어요. 길이만 있고, 그 다음에 면은 이제 선이 이동하여 생긴 흔적. 그래서 이런 김밥말이, 발이 우리 생활 속에서 면 교구로 설명하기가 아주 좋죠. 그래서 선이 이동하여 생긴 흔적. 그래서 면은 길이와 폭, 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체는 이제 좀 전에 보신 대로 면이 이동하여 생긴 흔적. 그래서 이 명함 있고 명함 뭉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이 이동하여 생긴 흔적. 그래서 이 명함 뭉치. 그래서 이 명함 뭉치는 네, 입체로서 길이가 있고 폭이 있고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길이, 폭, 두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측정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측정의 단위를 공부할 때 아주 중요한 요소거든요. 나중에 측정을 설명할 때 다시 한번 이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